언제까지 계약을 해야지 되나?
아, 이거 좀 연식 낮은 것들은 여기저기 다 찾아서 일단은 되는 대로 알려주세요.
어. 아, 그게 안 되면은 저기 임대 번호판을 구해야지.
또 임대로 달아야 돼요? 아휴.
예. 예, 안녕하세요, 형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어제 그 2008년식 개별 번호판 문의했던 사람인데요.
아, 대전 맞으시죠? 예, 예, 예.
아, 예, 예. 자본이 조금 부족해가지고 지금 어머니하고 지금 협의하고 있거든요. 언제까지 계약을 해야지 되나?
아, 이거 좀 연식 낮은 것들은 여기저기 다 찾아서 우리는 같은 금액을 받는 거라 순서대로 저만 하는 게 아니라 또 저희 직원들도 계속 계약하거든요.
어, 그죠? 아, 예.
그래서 일단은 되는 대로 알려주세요.
아, 아, 알겠습니다.
그리고 어차피 또 차는 빼내 나와야 된다면서요.
그러면. 예, 그게 안 되면은 저기 임대 번호판을 구해야지.
또 임대로 달아야 돼요? 아휴, 금액 내려왔을 때 장착하시는 게 좋은데.
예, 그렇죠. 그래서 지금,
어차피 나중은 어차피 달아야 되잖아요.
아,
무리해서라도 무조건 달아요. 그래야 일 편하게 하죠.
예, 오늘 그래서 대출은 일단 신청을 해놨거든요.
예.
아, 일단 뭐 내일 토요일이라 주말이라 껴가지고 월요일은 돼봐야 답이 나올 것 같아.
예. 아, 그래, 월요일까지 한 답을 주세요.
아, 아, 알겠어요, 사장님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, 고맙습니다.
네.